안녕하세요. 서학개미 이공이공입니다. 연방준비제도 이사회가 구월 회의에서 금리 인상을 보류할 수 있음을 시사한 후 나스닥이 애플로 인한 주가 하락의 영향을 뿌리치면서 금요일 주가는 소폭 상승했습니다. 테슬라 주식은 이백사십팔 점 오공 달러로 마감했습니다. 테슬라는 중국 전기차 시장에서 팔월 팔만 사천백오십구 대를 판매하며 전년 동기 대비 구 점 삼 퍼센트 증가하는 등 큰 폭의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칠월 육만 사천이백팔십오 대와 비교해 삼십 점 구이 퍼센트의 판매 급증을 기록했습니다. 테슬라는 현재 전년 동기 대비 오십육 점 삼 퍼센트 증가한 육십이만 사천구백팔십삼 대의 중국산 차량을 판매했습니다. 지난주 테슬라는 또다시 중국에서 가격을 인하하고 새로운 모델 쓰리를 선보였습니다. 테슬라가 에프에스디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를 위한 도심거리 오토스티어 기능을 공식 출시했습니다. 테슬라의 configurator에는 시내 거리의 오토스티어가 꽤 오랫동안 곧 출시될 것으로 등록되어 있었습니다. 테슬라는 최근 configurator를 업데이트했고 지난주 미국 에프에스디의 가격을 만 오천 달러에서 만 이천 달러로 인하했습니다. 현재 테슬라 에프에스디는 기본 오토파일럿과 향상된 오토파일럿, 신호등 및 정지 표지 통제, 도심거리 오토스티어의 모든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도시거리의 오토스티어는 미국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향상된 자동 조정 신호등 및 정지 신호 제어, 도시거리 오토스티어는 중국에서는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테슬라 에프에스디는 중국에서 육만 사천 위안 팔천팔백삼 달러입니다. 유럽에서는 테슬라 에프에스디는 Basic Autopilot, 향상된 오토파일럿, 신호등, 정지 표지 인식의 모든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서도 시내 거리에서 오토스티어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테슬라 에프에스디는 유럽에 추가로 칠천오백 유로의 비용이 듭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오일 기가 상하이는 백만 대 차량 생산을 기념했습니다. 기가 상하이는 처음 백만 대 생산에 삼십삼 개월이 걸렸고 그 다음 백만 대 생산은 십삼 개월 만에 이루었습니다. 기가팩토리 상하이의 제조 수석 이사는 테슬라의 생산 속도는 주변 환경과 공장에 대한 지원 덕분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는 중국의 양쯔강 삼각주 지역 신에너지차 산업 클러스터가 테슬라의 급속한 생산에 기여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양쯔강 삼각주 지역은 네 시간 산업 서클로 운영되는데 이는 모든 엔이브이 공장 공급이 자동차로 네 시간 이내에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지역은 칩, 배터리, 기가캐스팅 머신 등 다양한 부품을 공급하고 있으며 산업 클러스터를 통해 테슬라 기가 상하이는 공급망을 구십오 퍼센트 이상 현지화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판매 자료에 따르면 테슬라가 영국에서 푸조, 메르세데스-벤츠, 닛산 등을 앞질렀고 올해 초 영국의 전기차 판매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며 화석연료차에서 전기차로의 전환 속도가 높아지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영국의 자동차 제조협회는 테슬라가 사천이십일 대의 등록 대수를 기록하며 영국에서 아홉 번째로 가장 많이 팔린 자동차 브랜드가 됐음을 알렸습니다. 테슬라는 지난달 삼천육백사십육 대를 판매한 인기 자동차 브랜드 메르세데스 벤츠를 제쳤습니다. 폭스바겐은 팔천삼백삼십오 대를 판매하며 영국의 팔월 자동차 판매 일 위를 차지했고 포드는 칠천사백사십구 대를 판매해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테슬라 모델 Y와 모델 쓰리는 이천이십삼 년 팔월 영국에서 베스트셀러 상위 탑텐에 올랐습니다. 유월과 칠월에 승용차 판매가 감소한 후 팔월에 중국 자동차 시장이 성장세로 돌아섰고 같은 달에 테슬라 소비자들의 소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할인과 세금 면제가 증가한 가운데 중국 시장 점유율을 거의 두 배로 늘렸습니다. 중국 승용차 협회 자료에 따르면 팔월 중국 내 승용차 판매는 전년 동기 대비 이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로이터 통신 분석에 따르면 테슬라는 같은 달 중국 시장 점유율을 거의 두 배로 늘리며 칠월 시장 점유율을 칠 점 오 퍼센트에서 팔월에는 십삼 점 이 퍼센트로 뛰어올랐습니다. 기가팩토리 상하이 공장 밖에서 촬영된 새로운 드론 영상에서 테슬라 모델 쓰리 하이랜드의 대규모 선적이 유럽 국가들에 수출하기 위해서 대기 중인 것이 목격됐습니다. 테슬라는 새로운 모델 쓰리에서 수많은 디자인 변경과 함께 사각지대 표시기와 같은 작은 개선을 포함한 몇 가지 새로운 기능도 구현했습니다. 테슬라는 지난주 모델 쓰리 하이랜드를 처음 출시했으며 오는 시월부터 인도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새로운 모델 쓰리는 아랍에미리트와 이스라엘 등 중동 지역뿐만 아니라 아시아와 유럽의 다양한 시장에서 출시되고 있습니다. 씨이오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 지붕이 다 자란 성인 코끼리의 무게를 견딜 수 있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중국에서 테슬라 모델 쓰리의 지붕 위로 홍수로 인한 도로변 벽이 붕괴되며 그의 이러한 비유의 무게 등가성 측면에서 가장 가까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문제의 모델 쓰리는 수천 개의 벽돌로 만들어진 벽의 붕괴에 영향을 받은 여러 자동차 중 하나였습니다. 폭풍으로 인한 홍수와 과도한 빗물의 축적은 벽의 구조를 손상시켜 궁극적으로 벽의 붕괴로 이어졌습니다. 벽이 무너지면서 주변에 있던 차량들이 모두 파손된 것으로 보였지만 모델 쓰리는 비교적 온전한 상태로 남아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은 모델 쓰리가 사고 차량들 중에서 유일하게 사람이 안에 있었으면 사람들을 안전하게 해주거나 심지어 잠재적으로 사람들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테슬라는 주거용 에너지 저장 장치의 삼 세대 파워월 쓰리를 조용히 출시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파워월 쓰리 장치의 설치가 진행 중임을 확인하고 몇 가지 세부 사항을 공유했습니다. 테슬라 모터스 클럽의 회원은 테슬라가 자신의 집에 파워월 쓰리를 설치했다고 알렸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의 파워월 쓰리가 쉬운 설치와 높은 전력에 최적화되어 있으므로 한 대의 장치라도 주거용 가정에 중단 없는 전원 공급 장치 역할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파워월 투는 십삼 점 오 킬로와트 아워의 용량과 오 킬로와트의 연속 출력을 제공합니다. 오 킬로와트의 연속 출력만 제공하기 때문에 정전 시 주택 소유자들은 계속해서 전력을 공급받을 장치를 선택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일론 머스크의 언급에 따르면 파워월 쓰리는 주택 소유자들이 정전 시 전체는 아니더라도 대부분의 장치를 작동시킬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삼백칠십육 개의 테슬라 메가팩 배터리가 최근 캘리포니아 라스롭에 있는 테슬라 메가팩토리에서 목격되었습니다. 이러한 메가팩의 규모는 플래그십 배터리의 생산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테슬라의 가장 큰 배터리 저장 장치인 메가팩은 그리드 용도로 설계되었으며 호주와 미국 등의 주요 프로젝트에 성공적으로 배치되었습니다. 테슬라는 메가팩의 두 가지 변형을 제공합니다. 일 점 구 메가와트의 전력과 에너지를 제공하는 두 시간 버전과 일 메가와트의 에너지를 제공하는 네 시간 버전입니다. 테슬라 커뮤니티 구성원들이 언급한 바와 같이 이러한 수의 메가팩 배터리는 회사에서 약 육억 달러의 매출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테슬라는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업데이트에서 라스롭 메가팩토리에서 생산 덕분에 에너지 스토리지 배포가 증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시설은 결국 연간 만 개의 메가팩 배터리 생산 목표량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고려할 때 아직 초기 단계에 있습니다. 테슬라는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업데이트 레터에서 에너지 스토리지 구축은 이 분기에 전년 동기 대비 이백이십이 퍼센트가 증가한 삼 점 칠 기가와트 아워를 기록했으며 이 사십 기가와트 메가팩토리의 생산은 전체 용량에 도달할 수 있는 여지가 훨씬 더 많아 성공적이라고 했습니다. 이상 이번 주 테슬라 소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